안녕하세요, 민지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디젤의 오로라퀸 글리터입니다. 요번 컬러는 이렇게 실버와 골드로만 구성된 기본 글리터이기 때문에 샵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 자, 그럼 브러쉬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어, 브러쉬 같은 경우는 기존의 오로라퀸 시리즈와 같은 브러쉬인 것 같습니다. 모의 양은 좀 적고요. 길이는 좀 짧은 듯하고 브러쉬의 텐션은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. 그럼 손톱에 도포를 해볼게요. 첫 번째 컬러는 팔십일 번 Sweet Silver 컬러입니다. 자, 글리터 입자가 어, 큰 입자와 작은 입자가 좀 섞여 있고요. 그리고 완전 실버의 오팔 느낌의 이런 홀로그램이 살짝 섞여 있어요. 지금 one coat만 한 상태인데요. 글리터가, 어, 입자가 굉장히 촘촘한 편이에요. 입자 크기가 큰 거에 비해서는 작은 입자랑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촘촘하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. 자, 요런 컬러입니다. 지금 one coat만 한 상태이기 때문에 two coat까지 하면은 굉장히 촘촘하게 꽉 채워서 잘 발릴 것 같네요. 자, 오늘은 칼라 테스트 영상이기 때문에 손톱에 바른 색상은 지우고 바로 다음 컬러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 컬러는 자, 팔십이 번 컬러이고요. Night Silver 컬러입니다. 이 글리터는, 어, 그냥 완전한 실버 글리터네요. 일정한 크기의 입자만 있고요. 입자 크기가 서로 다른 것끼리 섞여 있는 글리터가 아니라 촘촘한 글리터 입자로만 되어 있는 실버 글리터입니다. 샵에서 가장 많이 쓰는 완전 시-, 기본 실버 컬러죠. 굉장히 유용하게 많이 쓰일 것 같네요. 자, 다음 컬러는 팔십삼 번 Holly Silver 컬러입니다.
이런 홀로그램 입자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. 큰 입자들이 중간중간에 살짝 들어가 있네요. 자, 첫 번째 어, 발랐던 Sweet Silver랑 비교했을 때 같이 홀로그램이 들어있지만 Sweet Silver는 입자의 크기가 좀 더 중간 입자들이 많이 있다면 Holly Silver 같은 경우에는 촘촘한 입자 위주로 되어 있는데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 이상 되어 있고요. 큰 입자가 군데군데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화면에 이렇게 보시면 중간중간 큰 입자가 들어가 있어요. 큰 입자의 그 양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좀 적게 들어 있고요. 보통 다 작은 입자들이에요. 자, 그 다음 컬러는 팔십사 번 Purity Silver예요. 아, 요 실버는 약간 골드빛이 살짝 나요. 지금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아주 약하게 샴페인 골드빛이 살짝 도는 그런 컬러인데 이 골드빛이 되게 심하진 않고요. 그냥 보기에는 실버로 보여요. 약간 메탈릭한 느낌도 살짝 있어요. 그래서 입자는 잘자란 입자랑 큰 입자가 그 두 가지 입자가 오십 대 오십으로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작은 입자와 큰 입자 두 가지 정도로만 이렇게 섞여 있네요. 그래서 여태까지 바른 컬러 중에서는 어, 광택도가 가장 높은 것 같아요. 되게 반짝거리거든요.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는 엄청 반짝거려요. 이 팔십오 번부터는 이제 골드 라인인데요. Honey Gold 컬러입니다. 입자의 크기는 그 첫 번째 우리 Sweet Silver 컬러의 입자랑 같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입자의 크기가 다양하게 골고루 섞여 있는 홀로그램 글리터 색감도 살짝 들어가 있어요. 되게 촘촘한 입자와 큰 입자가 고루고루, 작은 입자와 중간 입자가 고루 섞여 있어서 표면에 꽉 채워서 꼼꼼하게 바르는 느낌으로는 이 첫 번째 Sweet Silver랑 이 Honey Gold가 여태까지 가장 좋은 것 같네요. 자, 다음 컬러는 팔십육 번 Morning Gold입니다. 이 입자의 글리터 크기는 그 실버 라인하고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 실버 라인에서도 두 번째 Night Silver에서 이렇게 잘 자란 입자로만 되어 있는 실버였잖아요. Morning Gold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잘 자란 잔펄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냥 기본 골드 글리터.
잘 보이시죠? 화면에. 자, 그리고 다음 팔십칠 번 컬러고요. 메리골드입니다. 세 번째 바른 퓨리티 실버와 이 입자의 구성이 똑같아요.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홀로그램이 섞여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. 중간중간에 큰 glitter들이 섞여 있어요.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큰 glitter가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화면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시면 큰 glitter 입자가 이렇게 군데군데 섞여 있습니다. 나머지는 다 이렇게 촘촘한 glitter로 되어 있어요. 자, 마지막 컬러는 팔십팔 번 퓨어 골드인데요. 발라볼게요. 자, 여태까지는 테스트 영상이어서 제가 one coat에서 두껍게 도톰하게 도포를 했지만은 지금은 얇게 two coat으로 두 번 발라볼게요. 자, 이 퓨어 골드도 마찬가지로, 어, 네 번째 발랐던 퓨리티 실버랑 입자가 동일합니다. 큰 입자랑 작은 입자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거의 오 대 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아무래도 큰 입자가 많다 보니까 조금 더, 더 반짝거리는 이 광택도가 더 높은 것 같아요. 굉장히 반짝거리거든요. 자, 핀 큐어로 고정 큐어를 해보겠습니다. 자, two coat을 해볼게요. 아까 네 번째 퓨리티 실버에서도 이 광택이 가장 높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요 퓨어 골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광택도가 가장 높은 것 같아요. 제일 반짝거려요. 아무래도 glitter 입자가 크다 보니까. 잘 보이시죠? 화면보다는 실제로 봤을 때가 더 골드빛이 더 진해요. 색감이 더 진합니다. 자, 이렇게 two coat까지 완성을 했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overlay top을 도포를 하고 그리고 non-top을 합니다. 유지력을 위해서인데요. glitter 같은 경우에는 표면에 요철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overlay를 해야 되지만 지금 overlay 안 한 상태예요. 근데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은 요철이 거의 없어요. 아마 이 glitter와 이 clear gel의 그 leveling이 너무 좋아서 요철이 없게, 어, 나온 것 같습니다.
저는 오늘 그냥 이렇게 non-top으로만 도포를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핀 큐어로 고정 큐어를 하는 건데요. 여러분들은 램프에 일 분 이상 curing 하셔야 돼요. two coat까지 하니까 완성도도 좋고 광택도도 너무 좋죠. 이렇게 non-top만 발라도 요철이 없네요. 자, 이렇게 오로라퀸 실버앤골드 글리터를 보여드렸는데요. 제가 오늘 테스트 해본 결과 글리터 입자의 leveling이나 광택도가 좋은 것 같고요. 저도 샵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